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엘, 요엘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요엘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십삼 절 다 같이요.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 사회에 대학 입시든지 아니면 취업이든지 혹은 자격증을 따든지, 어, 시험을 보는 모든 데 있어서는 다 합격 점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다 맞추지 못해도요, 일정한 합격 점수만 맞기만 하면, 넘기만 하면 그러면 붙여준다는 것입니다. 어, 참고로 왜 운전 면허 이 종 같은 경우에 필기시험이 몇 점 만점인 줄 아십니까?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입니다. 아, 육십 점만 마-, 넘기면요, 합격해 줍니다. 그러니 굳이 다 맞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 맞기 위해서 열심히 할 필요가 없습니다. 육십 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합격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당히 점수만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합격점이 있을까요? 어느 정도 선만 넘기면, 아, 이제는 됐다, 천국 가니 이제는 좀 쉬자, 이렇게 안심할 만한 합격점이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 신앙생활에는 그런 합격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과거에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고 수고하고 봉사했으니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 이제는 잠시 좀 세상으로 나갔다 돌아와도 될 것 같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과거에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요, 그것이 결코 우리의 천국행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후에 실패하게 되면, 우리가 주저앉고 우리가 세상에 눈을 돌리게 되면요, 결국에는 천국 길에서 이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요엘서의 주제는요, 여호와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 바로 심판의 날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반드시 올 것이다. 반드시 여호와의 날이 오게 될 텐데, 그 날이 오게 되면 믿는 자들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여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중간에 주님을 배신한 사람들 혹은 주님을 대적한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이 올 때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요엘서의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여호와의 날, 바로 그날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일 절 보니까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일 절 보면요, 그날 하나님 백성에게 여호와의 날은 바로 사로잡힘을 면하고 돌아오게 되는 그날입니다. 구원의 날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요, 반대의 상황이 나오죠. 바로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일 절은 여호와의 백성에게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반면에 이 절은요, 민족들에게, 이방 민족들, 하나님을 대적한 민족들에게 여호와의 날에 너희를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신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갑자기 보면요, 여호사밧 골짜기라고 하는 것이 등장합니다. 이 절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십이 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민족들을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심판하신다고 이곳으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십사 절에도 보면요, 심판의 골짜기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호사밧 골짜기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오늘 본문 요엘서 삼 장에 몇 번이나 반복돼서 나올까요? 그곳이 어떤 곳이길래 하나님은 그곳에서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까? 그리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호사밧 골짜기를 알기 위해서는요, 여호사밧이 누구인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호사밧이 누구입니까? 여호사밧은요, 남유다 왕국의 네 번째 왕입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선왕을 따라서, 아버지를 따라서 하나님을 잘 섬기던 왕이었습니다. 우상 숭배를 척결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여호사밧 왕을 향해서 뭐라고 기록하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왕도요, 여차하는 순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통치하던 그 당시에 유다 왕국은요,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면서 번성을 이루었는데 여호사밧 왕이 신앙도 좋았지만 정치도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라를요, 어, 상당히 부강하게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 여호사밧 왕은, 어, 잠시 멀어졌던 북이스라엘과의 화합도 도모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과 서로 사돈을 맺자고, 그렇게 해서 자기 아들과 북이스라엘 왕의 땅, 딸과 혼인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때 북이스라엘의 왕이요, 바로 그 유명한 아합 왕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아합 왕.
그렇게 사돈을 맺은 후에 여호사밧 왕이 사돈댁인 아합 왕을 찾아갑니다. 사마리아로 찾아갔는데 그때 아합 왕이요, 사돈이 왔다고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그런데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극진하게 대접을 하면서요, 함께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 나와 함께 나가서 전쟁을 치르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은요, 전쟁에 나갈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악한 왕 아합과 이미 사돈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한번 악한 자와 손잡기 시작하면 끊어버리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우리가 죄와 손잡고 나면요, 죄를 끊어버리는 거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결국에 찜찜했던 여호사밧 왕은요, 하나님께 물어보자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백여 명을 모아가지고 물어봅니다. 우리가 이 전쟁 나가도 되냐고. 그런데 그들 모두가요, 거짓 영에 휩싸여서 나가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오직 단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만이요, 그것은 하나님이 아합 왕을 죽이기 위한 책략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요, 이때 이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아합 왕과 함께 전쟁을 나, 나섭니다. 그런데 거기서 아합 왕은 죽고요, 그 여호사밧 왕도 거의 죽을 뻔하다가 도망쳐 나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책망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 후에요, 여호사밧 왕이 각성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나라를 위하고 아무리 내가 백성을 위한다고 해도 세상의 방법을 써서는 안 되겠다. 세상과 손잡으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내가 세상적인 길로 돌아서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을 수 있겠다. 이것을 비로소 여호사밧 왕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여호사밧 왕은요, 철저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이 드러난 이야기가 역대하 이십 장에 나옵니다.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요, 어, 남유다 왕국 주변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 족속 연합군이 남유다 왕국을 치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규모가 얼마나 컸던지요, 여호사밧 왕이 이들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사밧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백성들 앞에서, 혼자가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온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는 것. 바로 요엘서 바로 앞에 이 장에 보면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메뚜기 재앙 앞에서 백성들을 모으고 제사장들은 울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가며 간구했던 것. 이것이 요엘서에 나오는데 바로 여호사밧도요, 이와 비슷하게 백성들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여호사밧은요, 이전과 달라졌습니다. 이전에 나라를 위해서라면 세상적인 방법도 불사하던 그런 여호사밧이 이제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는데요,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에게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가는데 가장 정예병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요, 예복 입은 찬양대, 찬양하는 사람을 예복까지 입혀서 군대 앞에 앞세워서 나가게 합니다. 찬양대를 앞세우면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여호와께 감사하세, 이렇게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장면입니다. 아니, 전쟁에 나가서 이기기 위해서는 기선제압이 중요합니다. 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전쟁에 나가서 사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제일 앞에 블레셋 골리앗 장수 같은 그런 장수를 앞세워야지 누가 찬양대를 앞세웁니까? 그런데 여호사밧이요, 이렇게 찬양대를 앞세웠다는 것은요, 이 전쟁을 사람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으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전쟁으로 그렇게 바꾸게 되니까 하나님께서요, 백성이 치려고 하던, 백성을 치려고 하던, 하나님의 백성을 치려고 하던 세상 연합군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요, 손도 대지 않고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고, 그리고 브라가 골짜기에 온 백성들이 모여서 여호와를 함께 찬양합니다. 바로 여기서 여호와, 아, 여호사밧의 골짜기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움직이신다. 하나님이 대적을 심판하시고 그렇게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골짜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골짜기는요, 험준합니다. 골짜기에 가면 쉬운 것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골짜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넘어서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요, 하나님도 붙잡고 또한 세상도 붙잡아야 된다, 붙잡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골짜기에서 세상을 붙잡게 되면요, 하나님을 붙잡을 손이 없게 됩니다. 골짜기에서 세상을 붙잡게 되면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붙잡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요엘서는요, 우리에게 믿음의 용사가 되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전쟁을 준비하는 용사들이 되라. 그렇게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한 약한 자라도 나는 강하다, 그렇게 믿음의 선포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사밧의, 여호사밧 골짜기의 승리가 오늘 우리에게도 재현될 것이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승리의, 승리의 은혜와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의 용사로 거듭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구원을 경험하시고 또한 그 모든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고 감사를 찬양하는 그런 복된 날, 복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방이 막힌 골짜기와 같은 문제를 만났을지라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죄에서 이기고 문제에서 구원받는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강한 손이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